조금 삐뚤네요. 다시 이렇게 되어 있죠. 하시고 배관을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새들 또 박아있고
어,
관을 예쁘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하시고 남은 배관은 적당한 길이에 맞춰서 끊어주시고, 왜냐 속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커넥터를 체결해 주셔야 됩니다. 체결해 주시면 이렇게 하시면 배관 작업이 끝나고요. 배관이 끝나면 배선을 작업하겠습니다. 이쪽 편 알에스티이 주회로가 들어온 부분이기 때문에 삼상의 스텐 선 색깔 잘 맞추셔가지고 뭐 위에서부터 넣으셔도 되고요, 밑에서부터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넣어서 길게 빼주십시오. 여유 많이 주십시오. 여유 많이 주셔야 작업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하시고 남은 선은 빼주시고, <clears throat> 보조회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치수에 나와 있기 때문에 치수대로 뭐 센티미터를 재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기본적인 선 한 가닥을 먼저 넣으셔서 이것도 넉넉하게 길이를 재서 넣으셔서 해서 다시 빼서 여기에 들어갈 가닥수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여섯 가닥, 여섯 가닥이 들어가야 되네요. 여섯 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두 가닥, 요래 꺾으면 세 가닥, 세 가닥, 요래 접으면 네 가닥, 다섯 가닥, 여기까지 오면 다섯 가닥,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으면 여섯 가닥이 되겠네요. 여섯 가닥을 재보시고 배관에 넣으실 때는 둥근 부분이 들어가기 편하기 때문에 둥근 부분이 들어갈 수 있도록 배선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뭐 적당하게 나와 있네요. 나온 선을 끊어주시면 이렇게 되면 배관 작업 및 배선 기본 작업이 끝납니다. 끊어주세요. 배관 작업을 위쪽 아래쪽 마무리 하시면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이렇게 나오고 먼저 위에부터 배관, 예, 배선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배선 작업을 하실 때는 주회로, 그러니까 위쪽 아래쪽 전혀 상관이 없으시고요. 각각 주회로 같은 경우에는 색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배선 작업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먼저 밑에서부터 해보시면 우리 R상, 검은색상 R, X, S, R, S, R, S, 그리고 우리 T상, 청색상, T상 작업을 해주시고 해주시고 위에도 피복을 까셔서 각각 색깔에 맞게 위치에 넣으셔서 배선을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흑, 적색, 잘 안 들어간다. 그리고 남은 선은 깔끔하게 잘라서 버리시면 됩니다. 청색, 녹색 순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에는 감독관이 자, 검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는 십 센티미터, 그리고 피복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각각 각각 잘라 놓으시면 가능하고요. 자, 보조회로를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보조회로 작업을 하기 때, 하실 때는 각각 색깔이 다 다른, 다른 색을, 아, 같은 색, 노란색을 사용하기 때문에 서로 차이가 없습니다. 끊어줘, 끊어주세요.
주회로 작업이 끝나시고 나면 보조회로 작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보조회로는 선 색깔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어느 게 어느 선인지 눈으로, 육안으로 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시험장에 가져갈 수 있는 벨 테스터기로 일일이 찍으면서 동작, 아, 찾으시면 됩니다. 네, 각각 피복을 다 벗겨 두시고요. 뭐 요선부터 시작을 한다 하겠습니다. 한 개를 잡으시고 반대쪽에서는 또 피복이 다 까져 있겠죠. 그 중에 맞는 선을 찾으셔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안 나오네. 요 선부터 해서 먼저 해서 요 선이 요 선이네요. 그러면 한 개씩 한 개씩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속판 쪽에 하나를 끼우시고, 아이고, 여기가 들어가야 될 선이 여기가 피비원의 A의 상단부가 되겠네요. 선을 물려주시고 요 선 자체를 저희가 규정, 규정에 나와 있는 대로 보시면 피비원이 녹색이네요. 녹색 A, A상의 한쪽에 물려주시면 가능합니다. 물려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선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선 보자, 요 선 찾아보겠습니다. 요 선, 여기는 정한 요 선이 되겠네요. 요 선을 위로 빼두셔가지고 내가 작업할 선이다 표시를 해두시고요. 맞춰서 끼워주시고 여기에 들어갈 선은 피비투의 A 접점으로 들어가면 되네요. 그러면 피비투의 뭐 맞게 항상 램프 색깔을 보시면서 피비투의 A 접점으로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선은 제가 한번 요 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요 선, 요 선 하나 잡고 요 선이 되겠네요. 요 선으로 표시를 해두시고 여기가 여기가 피비에이의 하단부랑 피비비 접점의 상단부와 같이 물려야 되네요. 그러면 요 선이 피비원에이의 하단부, A 접점의 남은 부분 하단부에 물려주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잠가 주시고요. 여기서, 여기서 지금 피비투의 B 접점까지 같이 물려야 되니까 공통선은 안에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공통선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공통선은 안에서 같이 물려주시면 되고요. 뭐 적당히 센치 자르셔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 피비원의 A 접점 하단부랑 피비비의 피비투 B의 상단부랑 만나야 되기 때문에 아까 하단부와 만나는 선이랑 선이랑 다시 이렇게 여기서 피비, 자, B 접점에 뭐 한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가능하십니다. 여기에서 열으셔가지고 선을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작업하시고 다음 선 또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선, 요 선 찾아보겠습니다. 요 선, 요 선이네요. 한 방에 찾네요. 작업할 선 빼두고 요 선은 피비투의 A 접점 하단부랑 피비원의 B 접점 상단부랑 두 군데로 가야 되네요. 두 군데 가면 묶어놓고 여기에는 먼저 피비투의 하단부에 먼저 물려주시고 또 안에서 결선선을 잘라주시고요.
어, 다 됐어. 뭐, 그거 포장되면 만들어졌네.
잠그시고 비접점선을 위치에 맞게 다시 묶어주시면 가능하시고요. 나머지 선 두 선 남았네요. 두 선도 작업해 보겠습니다. 요 선이 되겠네요. 요 선은 지금 피비 원의 B의 하단부로 가야 되네요. B의 하단부. 요 선이니까 피비 원의 B니까 원 녹색의 비접점 하단부 쪽에 물려주시면 가능하십니다. 그럼 남은 선 한 선이 있다고 그냥 바로 연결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번 더 체크를 해 주십시오. 소리가 나네요. 나면 나머지 선 작업을 해주시고, 어? 남은 선 들어갈 위치 맞추셔서 해주시고, 요 남은 선 같은 경우에는 요 박스 내에서 박스 내에 돌도 감으셔가지고 들어갈 때 위치가 요렇게니까 박스는 남겨놓고 안에서 선 다 안 빠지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요. 남은 선은 이렇게 돌돌 말으셔서 지금 녹색이 위로 가야 되죠. 그래서 닫으셔서 마지막으로 박스를 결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상단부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끊어주세요. 이렇게 박스를 체결하시고 나면 이렇게 상단부 배관 작업이 끝이 납니다. 상단부 배관 작업이랑 하단부 배관 작업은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하단부는 하시면서 직접 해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배관 작업이 모두 끝나고 밑에까지 작업이 끝나면 기능사 작업이 모두 끝마치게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